그룹명 처음 들었을 때 제일 먼저 한 생각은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오늘도 아빠가 고3차를 다니느라 5분 뒤에 울리는 알람을 맞춰놨어요.
Oh my God. 그럼 지금도 시간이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있어요. 빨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빠 폰 비밀번호가 이 안에 있으니까 5분 안에 빠르게 답해서 잠금 해제를 해봅시다.
시작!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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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분. 박주 5초. 시작 진진 시작.
이렇게 개인기가 있다면?
저 순간만 개인기 없는데?
괜찮아, 그럼 빨리 나가. 북치 박치 북치 박치. 팬들이 지어준 별명 중 가장 좋아하는 별명은 따치?
가장 최근에 생긴 최미는요. 최미? 얼굴 보기? 네. 그리고 무대가 끝나고 처음 하는 말은 말 안 했습니다. 그리고 살면서 가장 운이 좋았던 순간이 아이돌 데뷔하는 거. 나 세겠다, 야.
제일 즐거웠던 활동 곡 컨셉은 저는요, 어어 때가 제일 즐거운 컨셉, 제일 즐겁게 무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콘서트 때 제일 많이 했던 생각은 옷 갈아입을 때는 옷이 잘 입었는지 너무 걱정하고 있어요.
멤버 중 한 명 성대모사기. 뜨겁지 못한 애들의 뭐지? 뜨겁지 못한 애들의 흉터를.
발주분들에게 한마디. 저희 때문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뒤에 숫자 있대. 제일 화났을 때 표정을 지어본다면? 빨리 와라, 지금 늦어서.
발음 테스트. 홍합 10번 발음하기. 홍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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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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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
최애 라면은 태국 라면. 마마 똠얌꿍.
지금 당장 여행을 간다면 챙길 세 가지. 돈, 핸드폰, 엄마.
내 자신이 제일 좋은 순간은 매일.
부모님이 나를 부를 때 호칭은 ลูกสาว. ลูกสาว는 태국어로 딸, 딸, 딸님이에요.
그래.
그룹명을 처음 들었을 때 제일 먼저 한 생각은 뭐지? 장난하는 건가요? 이렇게 생각했어요.
바꾸고 싶은 습관이 있다면 게으름?
오늘 TMI는 미연 언니는 정말 늦었어요. 오늘 한 30분 늦었어요.
뭐라고? 뭐라고?
언니 진짜 지각했잖아, 오늘.
나? 맞아.
제일 빠르게 안무를 외웠던 곡은 얼마나 걸렸나요? 저는 안무 진짜 느리게 외워요. 저는 안무에 대한 것이 자신이 없어요. 근데 점점 외운 속도가 빨라졌어요. 그래서 최근에 화를 진짜 빨리 외웠어요.
붕어빵, 호떡, 계란빵, 호떡.
다음 생에 뭘로 태어나고 싶어? 당연히 우기로죠. 4. 아니, 이게
암산 테스트. 이거
3번 어디 있어?
3.
121 112. 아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제발요 진짜 제발 1분만 늘려주시면 안 돼요?
하지 말고.
아니 그냥 해볼까? 뭐라도 해봐. 뺏어봐, 뺏어봐.
20, 21, 22, 23.
이렇게.
N이네, N.
뭐야?
그럼 반대로 해봐. 저 고선차.
아, 얘들아.
아니, 이거 많은데? 이거 이상한데?
Oh my God, 걸렸다잉.
아 진짜 맞는데?
아빠 핸드폰 바꾸라고 몇 번 말했어요.
아, 거꾸로 됐네. 가져오세요, 딸내미들. 보세요, 여러분. 네. 이거 해봤어요?
네.
되는데요?
뭐야?
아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타이틀곡 화라서 화내는 거야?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한 거잖아요. 그러면 아빠는 핸드폰 거꾸로 써요?
위로 가야 되는데 여기 밑으로 가는 거예요.
자, 아빠가 마실게요.
우리 노 코멘트. 민현이 마셔.
저랑 한잔 할래요.
슈화도 못 마셔봤잖아. 슈화도 마셔.
슈화도 마셔. 우리 1등 하자, 화이.
먹을만해, 먹을만해.
아 말도 안 돼.
마셔야 돼요. 한 번에 다 마셔야 돼. 우리 대답 안 한 질문이 있나? 여기서 내 딸이었으면 좋겠는 멤버는?
없어.
나.
맞아, 소연이 잘하지.
나 괜찮아.
나 어머님은 되게 잘 드려.
멤버 중에 한 명 성대모사 하기.
차갑게 부는 바람이 눈이 허옇게.
우리 이제 갈까?
안 돼, 아빠 헤어지기 싫어. 아빠의 똥펀.
가요. <laughs> 안녕.
네. 하나 줘.
나 그거 할래.
빨리 가자.
안녕히 주무세요.
아빠, 봐봐요.
화나게 하지 마세요.
라이어! 제작팀 라이어!
제작팀 다 마셔.
나와요. 대표 하나 나와요.
제작팀 한 명씩 다 마셔.
자, 아빠가 마실게요.
아.